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우리를 초대하시고 진리로 마음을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옥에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담대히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삶의 높고 낮은 자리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서게 하옵소서. 주님, 비교와 불안이 밀려올 때마다 우리의 시선을 상황이 아닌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시고 감사로 입술을 열어 자족을 배우게 하옵소서. 비천할 때는 충분합니다 고백하며 인내하게 하시고 풍족할 때는 모든 것이 주의 은혜라 노래하며 겸손하게 하소서. 또한 주신 것을 기꺼이 흘려보내는 마음을 주옵소서. 작은 커피 한 잔, 짧은 위로의 문자, 자그마한 헌금이라도 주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올려드리게 하시고 그 나눔이 이웃의 눈물을 닦고 복음의 향기를 퍼뜨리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아버지를 신뢰합니다. 우리의 쓸 것을 그 풍성한 대로 채우시되 욕심이 아니라 주님의 뜻으로 채워주옵소서. 몸과 마음이 지친 이들에게는 새 힘을, 염려로 눌린 이들에게는 하늘 평안을 부어주시고 우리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서로를 세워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 하루를 주 안에서 시작하고 주 안에서 마칠 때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 샘솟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향기가 퍼져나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